윈도우에 스크롤이 생기면 완료본처럼 예요. 바뀌는 건 얘한테다 클래스명 animate가 있으면 작동을 하니까 요쯤 사용자가 스크롤을 이만큼 정도 내리면 그때 얘가 작동하도록 해야 된다고요. 해볼게요. 부모, 저는 얘를 볼게요. 얘가 화면에 요 정도 나타날 타이밍이라고 했으니까 사용자가 스크롤을 요만큼 한 거라고요. 저만큼 한 거를 어떻게 판단할 수가 있냐면 이 요소가 화면에서 떨어진 거리, 이 거리가 만약에 600이라고 한다면 600만큼 스크롤 하면이라고 해버리면 얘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애니메이션이 걸리는 거라고요. 그죠? 얘를 우리가 offset top 값으로 해서 이 요소가 화면에서 이만큼 떨어진 거리는 이 요소의 offset top이라고 해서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값이 600이라고 하면 600보다 많으면 이라고 해버리면 안 된다고요. 제가 얘가 얼만큼 나타나면 이 정도 나타나면이라고 했으니까 600에서 약 한 요 정도 뺀 만큼만 스크롤이 생겨도, 그죠? 얘가 나타나게끔 해야 되겠다고 해볼게요. 지금 저게 누굽니까? 얘들을 감싸고 있는 게 슬로건, testimonial, 예, device죠? Device가 하면서 떨어진 거리보다 약 300 정도 못 미치게 document가 준비되면 할 일 했고요. Device는 변수로 잡아볼게요. Device, 클래스명 device 9. 자, 윈도우에 스크롤 생기면, 윈도우에 뭐가 생기면, 스크롤이 생기면 할 일, 그 스크롤 양이 이 조건이 참이면 거짓이면, 그쵸? 일단은 저는 이 효과는 한 번만 일어나게 할 거니까 else는 없어요. 안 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뺀다라고 하면 올렸다가 다시 내려오면 클래스명이 없어졌다가 다시 들어올 거니까 또 움직일 거라고요. 근데 저는 또 움직이지 않을 거니까 else는 없어요. If만 있습니다. 참만 있다고요. 자, 이 상태에서 누구한테다가 스크롤 양이 뭐보다 크면 예, 이 윈도우에 스크롤이 생기면 그 이벤트가 일어난 그 윈도우는 전 this로 받아왔고요. 얘의 스크롤 양, scroll top 이 양이 뭐보다 크면 device가 화면에서 떨어진 거리, 얘가 화면에서 떨어진 거리 변수로 잡아보면 device의 예를 들어서 offset top 값이라고 해서 얘가 가지고 있는 위에 offset top 값이 600이라고 한다면 그걸 곧이곧대로 가져오면 안 된다고요. 여기에다가 빼기 300 정도 할 건데 그것도 변수로 잡아볼게요. offset. 왜냐면 아래에도 계속 저걸 쓸 거거든. 그죠? 그러니까 300이라는 걸로 잡아본다라고 하면 여기에 뭐가 들어오면 돼요? offset이라는 수치가 들어오죠. 그러면 얘가 하면서 떨어진 거리가 600이라고 한다면 device의 OST에는 뭐가 저장돼 있겠습니까? 300이 저장돼 있겠지. 그거보다 스크롤을 많이 하면 그때 뭐 하겠다고? device에다가 그 안에 있는 누구한테다가 find 이미지에다가 뭘 넣어줘 버려요? animate라는 걸 넣어줘 버리겠다고요. add class에서 animate를 넣겠다고요. 일단 되나 확인 좀 해볼게요. 새로 고침했고요. 이렇게 하면 들어오고 있다고요. 다시 올라갔다 내려와도 얘가 사라지진 않아요. 왜냐면 else를 만들고 빼라는 걸 안 했거든요. 그죠? 지난번에도 미리 예고했지만 이번 예제에서는 jQuery를 순수하게 스크롤 양을 구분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것 플러스 그걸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하나 더 강구를 해보고 그 다음에는 waypoint라는 라이브러리 쓸 거고요. 그것도 사실 불편해서 그거보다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라이브러리 하나 더 소개할 겁니다. 라이브러리 두 개를 써서 해볼 거라고요. 한 단계 조금 더 편한 거 써보고 그거보다 조금 더 편한 걸 써볼 겁니다. 오케이? 일단은 순수하게 저렇게 높이를 계산해서 하는 방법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방법. 이게 가장 기초고 실무에선 이것도 짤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 더 쉬운 걸 알려드리겠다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의 애니메이션은 끝났죠? 얘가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하고 있고 다음 볼게요. 밑에 있는 얘 보겠습니다. CSS 작성하고 마찬가지로 스크립트는 또 여러분이 해보실게요. 여기 안에 이미지 드리고요. 얘를 할 때 여러분이 일단은 기본적인 CSS는 잡는데 나중에 뭐를 염두에 둬야 되냐면 얘가 이렇게 커진다는 걸 염두에 둬야 돼요.
얘가 나타날 타이밍에 잘 보세요. 이미지가 이렇게 커지면서 나타나고 있다고요. 자, 기본적인 CSS는 포토샵을 보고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자, 얘도 위아래 공간부터 확인을 하고 같이요. 얘야 그냥 있는 대로 그대로 확인하면 되겠지. 81 정도 있고요. 아래도 81이 있을 거예요. 백그라운드 확인할까요? 작성하겠습니다. features입니다. 백그라운드 있고요. 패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배경과 안쪽에 여백들을 세팅을 해줬고요. 색깔 잘 나오고 있죠? 자, 우리가 얘들을 만들 때 column을 몇 개를 쓴다라고 했냐면 네 column을 쓴다라고 했어요. 그럼 네 column 안에 이미지가 지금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네 column 안에 이미지를 비롯해서 글씨가 다 가운데니까 누구한테 가서 features 안에 div, features 안에 여기 이름을 안 만들어 놨어. 불편하게. features 안에 div들 부득이 얘한테 일을 시켜야 되겠네. 마음에 안 드는 걸 HTML로 가볼게요. Item이라는 걸 하나 더 만들게요. 되도록이면 col md나 저 Bootstrap이 만들어준 클래스명에는 별도의 CSS를 작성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HTML에서 item이라고 합시다. 그럼 feature item이라고 해서 선택하기 훨씬 더 쉬워지겠죠? 넣으셨으면 CSS로 올게요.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이 가운데 정렬이라고요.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이미지 밑에 제목이 있고 이미지 밑에 공간을 줘도 되고 제목 위에 공간을 줘도 되고, 어차피 누구의 스타일을 잡을 거니까 밑에 있는 H4의 스타일 잡을 거니까 H4에다가 글씨 크기와 색깔과 마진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포토샵에서 확인해 봅시다. 18픽, 아니 30픽셀에 이 색깔 가운데고 위에, 잠깐만요. 폰트가 몇이라고? 30. 그러면 얘가 30 정도 있고, 그러면 공간이 위에 약 16, 15 정도 주면 되겠네요. 보겠습니다. 일단 카피한 거부터 놓고 30픽셀, 말타 15픽셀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되겠어요. 자, 대문자.
여기서 완료했습니다. 자, 얘가 기본적으로는 안 보이고 있다가 얘가 나타날 타이밍에는 커지면서 보이고 있어요. 완료본을 다시 한번 보면 얘가 요 녀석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얘는 특별히 뭐 바뀌는 거 얘도 opacity가 바뀌는군요. 없다가 쓱 해서 나타나고 있고 이 녀석은 크기가 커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화면에 저 아래에 있을 때는 크기가 없단 얘기예요. 누가? 응? 누가? 요 이미지가, 그죠? 이미지에 가서 아이템 안에 누구? 이미지에 가서 크기가 없다고요. 아이템 안에 이미지에 가서 width가 없고요. height도 없다고요. 이걸 만약에 transform을 써버리면, transform을 써서 스케일을 0으로 해버리면 이 자리가 그냥 있죠. 얘는 지금 완료본을 보면 크기를 줄이는 게 이게 늘어나면서 아래로 밀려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얘가 실체가 늘어나야 되는 거라고. 이해됐습니까? Transform을 접근하시면 안 된다고. 얘처럼 안 나올 거라고. 여기까지 됐습니까? 얘가 나타날 타이밍에다가 이미지에다가 이미지, 요 이미지에다가 무슨 클래스명을 넣을 거냐면 grow image라는 클래스명을 넣을 겁니다. grow image를 넣으면 이미지가 원래 사이즈로 늘어나야 돼요. 원래 사이즈를 이미지 폴더에서 확인을 해보면 이미지 폴더에서 원래 사이즈의 크기를 확인해 보시면 169라고요. 이미지 사이즈가. 됐습니까? 169로 다시 늘어나야 된다고요. 169 픽셀. Height도 169 픽셀 이렇게 늘어난다고요. 자, 아까 우리가 CSS 작성한 거에서 이전의 값이 이후의 값으로 바뀌는 과정이 transition이 걸리고 그리고 fade in이 작동하라고 했던 스타일 잡은 곳이 있습니다. 아까 어디에 잡아놨죠? Animate에 잡아놨잖아. 그러면 얘도 있으면 뭐가 작동하라고 해나? 아까 animate 여기에다가 콤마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가 들어오면 똑같이 fade in이라는 애니메이션 작동하고 제가 들어오면 뭐라고? 이전 값 width가 0에서 169로 바뀌는 과정이 transition이 걸린다고요. 이해됐습니까? 이걸 하나하나 일일이 다시 넣어주는 게 아니라고. 여기에다가 transition을 걸 필요가 없다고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묻어서 써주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짤 수 있다고요. 저렇게 하는 거구나. 나는 바꿀 시간이 없는데 뭐 이런 표정들이야. 이미 다 짜놨는데. <laughs> 그쵸? 너무 멀리 와버렸어. 그죠?
이후에 작업하시는 것들은 효율적으로 작성하실 때 감안해서 작성하시라고요. 됐나요? 글씨는 저는 그냥 나오게 할 겁니다. 글씨는 있고 이미지만 커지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작성을 하셔야죠. 제가 나타날 타이밍에 화면처럼 다시 한번 볼게요. 화면처럼 이렇게 쓱 늘어나게끔 해달래요. 스크립트를 작성해 주세요.